오늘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이 시간 가운데 간절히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한번 더 인사할까요? 크신 은혜 받으십시오. 할렐루야. 오늘 사사기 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앞서 나가시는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사사기의 내용을 살펴보면 크게 네 가지의 패턴이 반복됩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 벌을 받고 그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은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사사를 세우셔서 다시 회복시키는 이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죄, 심판, 구원이라는 큰 맥락하에 계속해서 이것이 반복되고 있죠. 이스라엘의 두 번째 사사인 왼손잡이 에훗이 죽고 난 후 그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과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잃어버리고 다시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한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쫓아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한번 벌을 내리시죠. 가나안 왕 야빈, 야빈으로 하여금 그들을 다시 고통 속에 처하게 만듭니다. 가나안 왕 야빈은 철병거 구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에 있었던 이 사사시대의 철기 문화는 엄청난 강력한 군사력을 뜻하는 의미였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은 그에 비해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너무나도 연약한 민족이었죠. 그로 인하여 이들은 이 가나안 왕 야빈에 의하여 철저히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무려 이십 년의 세월 동안 계속해서 학대 속에 처해 있죠. 이스라엘은 사사라는 하나님이 부르신 귀한 지도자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을 따르고 섬기며 나아가지만 그가 죽자 다시 예전의 습관, 그 나라의 문화와 환경에 빠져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쫓고 그로 인하여 고통을 당합니다. 자, 이 상황 가운데 그들은 너무나도 강한 힘든 고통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회개하죠. 자, 그런데 사사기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런 하나님께 범죄하였지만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그들의 소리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한두 번 정도 어떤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하면 용서를 하죠. 그런데 그게 끊임없이 반복이 되면 과연 용서하는 게 쉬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범죄하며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들을 하나님은 용서하셨죠. 자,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그렇게 죄를 저지르고 고통 가운데 빠져있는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자 사사를 세우십니다. 바로 드보라라는 여자 사사를 세우게 되죠.
하나님은 그 과정 가운데 그 사, 드보라의 동역자인 바락 역시 같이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그곳 가운데 조금 낯선 인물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야엘이라는 여인을 발견하게 되죠. 하나님이 이 과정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나아가십니다. 그 과정을 살펴보면 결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생각과는 전혀 다름을 보게 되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하나님, 앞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귀한 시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첫째로 앞서가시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사람들은 모두 보는 것에 더 집중하게 되죠. 보이는 것에, 보이는 현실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 보이는 상황은 매우 초라하고 절망적입니다. 우리 사사기 십이 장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사사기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아멘. 자, 지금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군대 바락이 지도하는 이 군대는 지금 다볼산에 모여 있습니다. 반면 시스라의 군대는 지금 철병거 구백 대와 함께 기손강 평야지대에 모여 있는 상황입니다. 자, 책에 있는 내용으로 살펴보니 별로 잘 안 와닿으실 수도 있는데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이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가나안 왕이었던 야빈의 앞쪽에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매우 초라합니다. 그리고 철병거 역시 철무기 무기 하나 없는 너무나도 연약한 모습이죠. 그리고 그로 인하여 많은 고통을 당했기에 어떤 군사적인 훈련이나 어떤 전술 역시 없습니다. 그러니까 얼핏 보면 매우 연약하고 초라한 모습이죠. 반면 시스라의 군대는 무려 병거만 구백 대가 있습니다. 마치 이 모습은 군대에서 소총수와 전차부대의 싸움이 되는 것처럼 매우 절망적인 상황, 전혀 상반된 상황을 보이고 있죠. 군대 역시 그들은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이기에 잘 정돈된, 그리고 어떠 보면 너무나도 질서정연한 그 군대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양쪽 군대의 모습을 살펴보면 어떨까요? 상식적으로 봤어도 그냥 얼핏 생각해 봐도 누가 봐도 게임이 안 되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을 만나보는 두 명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한 명은 바로 사사 드보라, 그리고 바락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똑같은 상황 가운데 드보라는 바락에게 말합니다. 가나안의 그 군대를 하나님이 너희 손에 붙여주셨다라고 말합니다. 분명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을 듣고 드보라는 바락에게 이야기하죠. 하지만 바락은 그 모습이 아닌 두려움에 떨고 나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나와 함께하지 않으면, 드보라 당신이 나와 함께하지면 나는 결코 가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자, 왜 이런 전혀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요? 자, 드보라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반면 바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드보라를 바라보고 있죠. 그리고 얼핏 보면 그는 눈에 당장 보이는 현실에 더 눈이 돌려 있습니다. 앞에 있는 너무나도 강력한 철병거 구백이나 되는 엄청난 숫자의 병거와 그리고 군사들을 보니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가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반면 드보라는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 그리고 신뢰가 있기에 당당히 말합니다. 자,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신, 하는지라.
아멘. 자, 여기에 십사 절 말씀에 일어나라 라는 뜻의 단어가 사용됩니다. 자, 일어나라는 히브리어로 쿰이라는 뜻인데 이것은 단순히 사람이 넘어졌던 사람이 일어난다, 앉았던 사람이 일어난다는 뜻을 넘어서서 어떤 하나님의 신적인 승리를 보장된 전쟁에 나가라는 거죠. 한마디로 반드시 이길 전쟁이기에 나가라 라는 뜻을 강하게 내포하고 있는 말입니다. 지금 드보라는 눈에 보이는 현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 말을 듣고 바락은 앞에 엄청난 군사 구백 대나 넘는 병거가 있는 상황 가운데 당당히 나아갑니다.
어찌 보면 무모해 보이는 싸움입니다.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 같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어떤 사람은 이 모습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런 미련한 사람, 해보나 마나한 게임을 왜 하지? 멍청한가? 전술이 없나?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그렇지만 드보라의 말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돌보심 안에 분명한 메시지를 들었던 드보라의 말을 믿고 나아갔던 바락은 결국 그 길을 나아가죠. 자, 그 결과는 일반적인 상식과는 전혀 다른 놀라운 결과가 일어납니다. 바락 앞에 하나님이 이미 앞장서서 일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살펴보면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앞서 이스라엘 군대보다 앞서 나가심을 통하여 그 군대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시스라의 군대에 혼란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 모든 사람들이 넘어짐을 통하여 이스라엘 군대를 승리케 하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찌 보면 마치 신화적인 이야기 같습니다. 나하고는 전혀 동떨어진 이야기 같습니다. 내가 들었던 아, 어떤 대단한 이야기 중에 하나라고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다시 한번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많은 철병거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죠. 나를 따라다니고 나를 괴롭히고 늘 나 그 앞에만 서면 어떤 사건이든 어떤 상황이든 그 앞에만 서면 나를 너무나도 작고 연약하게 만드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앞에 놓여있는 철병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결국 우리의 연약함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까지도 흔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드보라는 말합니다. 나아가라. 하나님이 앞서 행하셔서 그 일을 행하신다 라고 말하며 나아가라고 말하죠. 지금 드보라는 이렇게 외칩니다. 일어나라! 하나님이 앞서 행하신다. 자, 이 믿음은 단순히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 일을 하실 것을 믿습니다의 차원을 넘어서는 표현입니다. 이건 역시 매우 대단한 믿음이죠. 그런데 그거보다도 더 대단한 믿음, 나의 힘으로는 결코 할 수 없지만, 나의 능력으로는 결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면 그 모든 일은 가능하다. 이 고백이 지금 드보라가 외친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이죠. 죄악으로 부패하여 사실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 앞서서 모든 일들을 행하시기에 우리는 능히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더욱 집중하게 되죠. 그리고 그 눈에 보이는 것이 결국 우리의 마음을 흔듭니다. 자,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더 집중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미한 음성 가운데 들려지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고 그것을 붙잡고 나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나를 붙잡고 있는 아니 나의 어떤 커다란 장애물과 같은 철병거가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다면 눈에 보이는 현상에 의하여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며, 아니 나보다 앞서 행하셔서 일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고 도저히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만 같았던 그 철병거가 무너졌던 것처럼 우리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것들이 반드시 무너질, 무너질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간절히 간절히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로 앞서가시는 여호와께서는 오히려 평범한 사람을 통하여 역사를 바꾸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날의 사회를 조금만 살펴보면 경쟁이 너무 치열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다들 더 뛰어난 사람들을 요구합니다. 나보다 힘이 많고 나보다 지식이 높고 남보다 더 돈이 많은 사람, 그 사람에 더 집중하게 되죠. 그것이 마치 당연해 보입니다. 내가 성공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가는 것이 마치 당연해 보이는 듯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심은 조금 그렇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에 조금 생뚱맞는 구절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십일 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겟사람, 겐사람 헤벨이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나님 상수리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라는 말씀이 삽입됩니다. 자, 여기 조금 살펴보면 지금 사 장의 내용은 드보라와 바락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와 시스라의 군대의 전쟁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조금 생뚱맞게 갑자기 십일 절에 헤벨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자, 성경은 아무 의미 없이 갑자기 뭔가가 들어오는 게 아니죠. 분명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굳이 십일 절의 내용을 지금 이 상황 가운데 기록한 목적은 무엇일까요? 자, 이것은 결국 이어지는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에 관한 이야기를 보충하기 위하여, 그것에 대하여 다시 한번 무용담을 더하기 위하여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다시 십일 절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자, 헤벨은 겐 족속이었던 사람입니다. 자, 근데 그 사람이 지금 헤벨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나님 상수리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사람이 자기의 종속, 족속된 조, 자기의 종족의 정착지를 떠나서 지금 전혀 새로운 곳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물론 정확하게 이 사람이 왜 이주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동기는 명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자, 이후의 말씀 가운데 헤벨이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던 가나안 왕 야빈과 화평의 관계를 맺었다는 것으로 봤을 때 지금 헤벨이 거주지를 이전하는 것은 오로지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여 옮겼다는 것을 유추하게 됩니다. 이후에 어쨌든 하나님은 그런 헤벨의 모습을 통하여 사용하시죠. 아니, 헤벨은 분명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목적을 쫓아 이주하였지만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마치 이 모습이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죠. 자, 가나안의 임금이었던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는 군대 장관 시스라를 앞장서고 철병거 구백과 수많은 군자들을 동원하여 이스라엘을 쳐들어갑니다. 아마 당연히 시스라의 군대는 자신들이 이길 거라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자 시스라의 군대는 완전히 진멸하게 됩니다. 자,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시스라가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싸움이라고 생각했던 시스라는 전쟁에 패하게 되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의 놀라운 은혜를 몰랐던 거죠. 결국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만을 자랑했던 시스라의 군대는 완전히 진멸되고 시스라는 급하게 자기의 목숨 살고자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야엘의 장막에 거하게 되죠. 자, 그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이 시스라의 무능력한 모습, 교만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이게 됩니다. 자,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자, 야엘이, 야엘의 장막에 도착한 시스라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처럼 그곳에 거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너무나도 뻔뻔하게 물을 달라고 하죠. 자, 너무나도 초라한 모습, 너무나도 아무것도 아닌 모습에 야엘이 그를 쫓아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나의 주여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나에게 드, 나에게 들어오십시오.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표현이 마치 이 사람의 형편과 사정을 고려하여 내가 당신을 돕겠습니다. 라는 뜻이 강하게 들어가는 듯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야엘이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던 시스라를 보호해 주는 것처럼 보이고 있죠. 그런데 그 모습을 조금만 더 살펴보면 그가 물을 요구하자 당시에 물보다도 더 귀했던 우유를 줌을 통하여 그에게 안심하게 하고 그를 쉬게 합니다. 너무나도 지쳤던 시스라는 그 자리에 기절하듯이 잠에 청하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혹시 누가 여기에 낯선 사람이 왔다 그러면 안 왔다 라고 말합니다. 그 의미는 뭘까요? 마지막까지 자기의 살 길만을 찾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연약해 보이는 아무것도 아니어 보이는 이 모습, 이 모습이 결국 그를 더욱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자, 잠들었던 그 시스라를 야엘은 장막 말뚝을 가지고 가서 가만히 가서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으로 말미암아 그를 죽이게 되죠. 너무나도 강력해 보였던, 아니 이십 년간이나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강력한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의 모습이, 최후의 모습이 너무나도 허무하게 끝나버리는 듯합니다. 자, 이 모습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대단한 사람, 특별한 사람, 힘 있는 사람을 굳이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무도 이 야엘에 대해서 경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니, 시스라 역시 굳이 야엘의 장막에 갔던 것은 그곳에 거하면 아무도 그를 그곳에 찾아올지 않을 것이라는 매우 어떤 연약한 그 여인의 모습에 더 집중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서두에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그는 그의 남편이었던 헤벨은 자신의 유익을 쫓아 지금 그곳에 장막을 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곳 가운데 너무나도 연약해 보이는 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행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야엘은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훗날 놀라운 일을 행하는 그 귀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었죠. 결국 너무나도 고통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은 에게는 평화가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소위 스펙 좋은 사람이 최고다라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찾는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뭔가 세상의 기준과는 조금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 모세가 양을 치던 광야 생활 사십 년을 거쳐 팔십 년을 팔십 세가 돼서야 하나님께 쓰임받습니다. 여호수아는 뭔가 대단한 지혜와 뭔가 대한 학벌이 있기에 모세의 뒤를 이은 것이 아니죠. 다윗 역시 이새의 여덟 아들 중 막내에 불과했던 매우 연약한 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일을 감당하셨죠. 드보라 역시 마찬가지죠. 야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도 평범해 보이고 너무나도 연약해 보이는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아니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며 그 앞길을 인도하시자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는 일에 사용하셨습니다. 우리의 모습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도 때때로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며 너무나도 쉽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못합니다. 저는 뭐해서 못합니다. 저는 돈이 없어서 못합니다. 저는 나이가 들어서 못합니다. 저는 힘이 없어서 못합니다. 라고 말하며 너무나도 쉽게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못한다 말할 때가 더 많지는 않습니까? 그 마음 가운데 혹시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 나보다 더 대단한 사람, 나보다 뭔가 있는 사람만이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이 아닌 평범해 보일지라도, 어려 보일지라도, 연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일도 감당하며 나아갑니다. 너무나도 쉽게 한 문장에 야엘이 시스라의 군대장, 시스라 군대 장관을 죽였다고 나와 있기에 너무나도 쉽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반면 한번 생각해 보면 지금 자기는 목숨을 걸었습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의 온 집안이 몰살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담대히 해 나아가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기에 너무나도 평범해 보이고 너무나도 연약해 보였던 그 야엘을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하여 귀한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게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에 더 집중한 나머지 하나님을 그 음성을 외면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들려주신 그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를 쫓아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그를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그 어떤 원수의 대적을 완전히 진멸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온전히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오늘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진멸은 완전히 없애버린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면 좋겠죠. 그 땅 가운데 완전히 자취를 감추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야엘, 드보라, 너무나도 연약해 보이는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그 땅 가운데 거하였던 원수를 완전히 진멸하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사랑 귀한 성도 여러분, 아니 우리 귀한 삼녀전도위와 모든 성도님들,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더 앞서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나도 모르게 내 생각과 내 뜻이 앞서서 하나님을 저기 뒤로 놔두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나의 것을 맡길 때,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백 퍼센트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앞서 행하셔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습도 살펴보면, 우리가 때때로 살펴보면 하나님이 앞서 일하시는구나, 아니 하나님이 놀라운 일 가운데 일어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우리가 기도하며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아니 더 큰 것으로 응답하십니다.
또한 너무나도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으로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면 어떻게 전하는 게 더 좋을까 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다 겨우 용기 내서 나아갈 때 너무나도 쉽게 그 사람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 앞에 나아오는 모습을 보고 아, 하나님이 앞서 일하시구나 라고 느낀 적은 없으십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곳곳에서 앞서 행하고 계십니다. 드보라와 바락 그리고 야엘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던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의 시스라를 무찔렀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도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앞에 있는 그 어떤 철병거도 그 어떤 어려움도 반드시 앞서 행하심을 통하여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맡겨진 일에 더욱더 온전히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